로마 공화국의 종말, 제정 로마의 탄생. 로마 공화국의 붕괴와 제정의 수립은 고대 세계의 중대한 전환점입니다. 이 과정은 권력의 중앙집중, 사회적 불평등, 내부 분열로 특징 지어졌습니다. 공화국의 근간을 이루던 원칙들이 점점 무너지면서 강력한 지도자들이 등장했습니다. 줄리어스 시저의 집권은 이러한 변화의 핵심적인 순간이었습니다. 그는 갈리아 전쟁에서의 승리를 바탕으로 로마의 영웅으로 떠올랐으며 권력을 손에 넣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그러나 그의 야망은 로마 공화국의 기초를 흔들었고 궁극적으로 그의 암살로 이어졌습니다. 시저의 죽음 이후 옥타비아누스 후에 아우구스투스는 시저의 조카이자 양자로 권력을 장악하기 시작했습니다. 옥타비아누스는 마르쿠스 안토니우스와의 권력 다툼 끝에 악티움의 해전에서 승리하였고 이로 인해 무제한 권력을 손에 넣었습니다. 아우구스투스는 로마 최초의 황제가 되어 제정 로마를 수립했습니다. 그의 통치는 상대적인 평화와 번영의 시기, 즉 파크스 로마나 로마의 평화를 가져왔습니다. 아우구스투스의 통치 아래에서 로마는 광범위한 행정개혁을 실시하고 도로, 수도교 및 건축 프로젝트를 통해 인프라를 대폭 확장했습니다. 로마 공화국의 붕괴와 제정의 수립 과정은 오늘날에도 여전히 중요한 교훈을 제공합니다. 권력의 집중과 정치적 불안정은 어떠한 국가의 토대도 약화시킬 수 있으며 강력한 리더십과 개혁이 필요한 시기에는 현명한 결정이 중요함을 상기시킵니다. 이 시기는 또한 개인의 야망과 국가의 안정 사이의 복잡한 관계를 탐구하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